AB의 3등분선을 DE라 하고 AC의 3등분점을 FG라고 할 때 EBGC, EBCG 여기 넓이가 40이래요. 이때 ABC 넓이를 물어봤네요. 자, 삼각형 ABC 대 삼각형 AEG의 닮은 비를 볼게요. 이 큰 거 대 작은 거 말하는 거예요. 자, 두 개 닮은 비는 3대 2가 되겠죠. 그렇다면은 넓이 비는 9대 4가 됩니다. 자, 삼각형 AEG 넓이를 X라고 하면은 자, 삼각형 ABC 넓이는 X 더하기 40이 되겠죠? X 더하기 40대 X가 9대 4가 되는 거예요. 내양곱은 외양곱으로 풀어주시면 9x가 4x 더하기 160이 돼요. 5x가 160이 되고 x의 넓이는 32제곱센티미터라고 할 수 있어요. 근데 우리는 삼각형 ABC 넓이가 궁금하니까 32랑 40을 더해서 72제곱센티미터가 삼각형 ABC의 넓이가 되겠죠?